어우, 추워라. 네, 반갑습니다. 네, 플란다스의 닭입니다. 아우, 지금 현재 시간이 지금 네 시 정도 됐는데, 여기 어딘지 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어, 통영항 여객선 터미널입니다. 통영항. 네, 통영항 여객선 터미널. 지금 빛이 역광이 비쳐가지고, 어, 오늘 오랜만에 지금 낚시하러 지금 통영까지 왔습니다. 오래, 오랜만에, 예, 저 오랜만에 낚시하러 통영까지 왔고, 어, 뭐, 볼락도 잡고 싶고, 전갱이도 잡고 싶고, 아무튼 뭐, 좀 오늘은 부산에서 좀 떠나서, 어, 조금 멀리, 예, 통영까지 왔습니다. 통영에 오늘 매물도로 들어갈 겁니다. 매물도로. 매물도로 들어가서, 어, 생존 낚시? 어, 뭐, 아무것도 없이 가져가서 하는 낚시는 아니고, 그냥 뭐, 그 캠핑, 예, 캠낚, 뭐 좀 비슷하게 좀 하려고, 어, 통영까지 왔습니다. 아, 뭐 좀 대충 준비했어요. 대충. 낚싯대 그냥 살짝 이제 뭐, 뭐 회 잡으면 회 썰 수 있는 도구, 그 다음에 뭐 오뎅 정도 먹을 정도, 막 캠핑을 즐기고 고기 구워 먹고 하는 그런 낚시를 하러 온 게 아니고, 어쨌든 좀 낚시를 최대한 즐기고 낚시로 잡은 고기로 좀 이렇게 재미를 좀 보러 왔습니다. 아마 이건 유튜버나 이쪽에 또 다른 분들이 또 많이 좀 들어가서 또 이미 광고를 했던, 광고가 아니고, 어, 낚시를 하고 뭐 캠핑을 했던 곳이라서 아마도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여섯 시 오십 분인가 첫 배인데, 여섯 시 오십 분인가 첫 배인데 저는 조금 일찍 왔습니다. 일찍. 배를 타고 일단 들어가는데, 차는 요 안쪽에 여기서 터미널에 주차를 하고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이 주차 요금을 살짝 오면서 쫙 들어 살펴봤는데, 주차장 이용 안내, 어, 소재, 소재지는 경남 통영시 통영해안로 이백삼십사 번지, 네, 오시면 될 것 같고, 육십 분이, 육십 분 이내 무료. 일단 저는 일 일 주차가 넘을 거니까, 이십사 시간 넘을 거니까, 어, 최대 오천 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오천 원이고, 내일까지 하면은 한 만 원 정도? 만 원 정도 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낚시방에서 오늘 뭐 크릴도 사서 최대한 오늘은 고기를 좀 많이 잡아야 돼요. 어, 일단은 새벽 네 시인데도 지금 이쪽에 뭐 편의점하고 여기 다 문이 열, 열려 있으니까 여기서 낚시방도 일찍 물려, 열려 있네요. 여객선 터미널 주차장 바로 앞쪽에, 예, 이렇게 이른 시간에도 열려 있습니다. 일단은 김밥을 좀 먼저 사고, 김밥을, 김밥 세 줄 알아서 드시라고 세 줄.
감사합니다. 하고 여기서 크릴을 하나 좀 사가네. 원도, 원도 낚시하는 마트.
밑밥 크릴.
예, 밑밥 크릴.
몇 개 하나 드릴까요?
어떻게, 어떻게 하죠, 가격이요?
한 개, 좋은 거 한 개 삼천오백 원.
한 개 하나 주세요. 예. 자, 이렇게 이제 <laughs> 자, 오늘 크릴까지 막 준비를 하고 또 이렇게 또 작정을 하고 갑니다. 작정을 하고. 이게 통영에 갈 때 이게 여기 가고 싶은 섬이라는 앱이 있어요. 이게 여기서 예매를 하면은 쉽게 예매가 되거든요. 뭐 이렇게 여기 가고 싶은 섬이라는 앱입니다. 나 문자 안 왔던데? 어.
추도 결항, 두미도 노대도 결항.
어...
매물도는
그래도 아래쪽이 수온이 좀 높으니까 <laughs> 저, 저 아래로 내려가야 돼. 여기 안 돼. 이거 비진도 들어가면은. 아, 매물도가 오늘 기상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일단은 지금 연화도로, 연화도로 갑니다. 연화도로. 오늘 여섯 시 오십오 분 첫 배 하고 그 다음에 이십칠 일 날 아홉 시에 첫 배로 나올 겁니다. 일 박 이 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우와. 철수화장님 바로 가시죠, 집으로. 아씨, 바로 너무 터지는데 오늘. 간날이 장난이라고 했지. 자, 일단은 지금 연화도에 내려서 지금 저 앞에 바로 선착장에서 조금 바로 인근 항구에서 이제 바로 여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근 항, 인근 근처 항구 쪽입니다. 항구 쪽. 오, 페인트 있다. 학꽁치 있다. 학꽁치. 형님, 형님 학꽁치 돌아다닌다. 학꽁치. 바로 낚시 시작이네. 아, 좋아, 좋아.
어, 나 텐트 칠까요 그냥.
그런 게 나을 것 같은데? 이야. 아, 지렁이를 잡, 지렁이 잡은 거야 바로? 나이스, 나이스. 잡아줄게.
야, 한수 했어요, 한수 했어요, 한수. 히트. <laughs> 아! 빠졌어!
어, 왔다.
오!
봐라. 보이나? 방, 방금 나. 어, 이거 진짜 크다.
오! 오, 왜 형이 그만 볼락 먹지? 오, 크다, 크다! 오!
이거는 먹어야 된다.
형님, 뭐 볼락 맞아요?
볼락 맞다.
우와! 오, 크다, 크다! 우와!
이거는 먹어야 된다.
형님, 뭐 볼락 맞아요?
볼락 맞다.
우와! 와, 지금 도착하자마자 지금 이렇게 막 잡고 있어요. 포인트 잘 잡았다. 아, 야, 야, 야. 형님, 볼락, 볼락, 나도 볼락. <laughs> 콩알만하긴 한데, 어쨌든 잡았어요. <laughs> 저 볼만 잡아. <laughs> 바람 있을 때는 에스테리가 최고지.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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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어, 크다, 크다, 크다.
아니다, 많이 큰다.
어, 이거 뱅이돔이야? 아니, 아, 볼락이.
아니야, 이거 볼락인데, 맞다. 볼락 맞다.
총볼, 뱅이같이 생긴 애가. 히트. 오, 형님, 크다. 오, 크다. 오, <laughs> 성대, 성대, 성대.
뭐, 아이씨.
성대, 성대.
선대가
어디, 형님, 성대 어디에요, 성대가? 그래도.
아이, 선대 그 뭘로 했는데 지그레드로 했나?
플리, 스플리. 스플리.
플릿? 아닌데, 지금 주둥이 꽂았구만.
여기 스플리. 스플리 샷. 채비. 어, 됐어, 됐어. 뭐라도 잡았어, 일단은. 최대한 무게 줄여가지고, 이거 해도 잡힐 것 같아.
아, 지그레, 지그레드 어떻게 해놔?
응. 저 여기 떠다니잖아. 봐. 물잖아, 물잖아, 물잖아. 응. <laughs> 오, 형님 크다, 이거. 오. 소, 누구? 주윤아. 크지, 이거는? 지그헤드 영 점 육 그램. 응. 학꽁치 이거 매운탕은 어때?
<laughs> 이것도 최대한 가벼운 걸로 해가지고 상층에 닿자마자 그냥 딱 텐션 잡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얘는. 그리고 물하고 바람이 라인에 흐르면은 어차피 얘가 계속 상승에 떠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가까이 쪽에 학꽁치 붙으면은 이런 식으로 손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야, 좋다. 오, 그렇다면 주인아 바나나만 좀 빌려주나 그러면. 어, 아, 이렇게 매는 거구나. 이것도 가능한 모든 채비를 활용해 가지고 다양한 고기를 잡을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예, 이번엔 엠케로, 엠케로를 위해서 뒤에 학꽁치 바늘 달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합니다. 뭐 낚시란 뭐든지 활용이죠, 활용. 나이스 형님. 예, 멀리 좀 밑으로 조금 더 넣으면은 수심 좀 넣으면은 항상 크게 나오더라고요. 저, 아. 오, 호호호호, 손맛 좋아. <laughs> 큰데 형님 이거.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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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제일 크다, 제일 크다. 우와, 형광등이다.
오, 형광등이다.
오, 형광등이다. <laughs> 봤지, 봤지, 봤지. 오. <laughs> 이야, 사이즈.
얘를 다 옮기자. 좀 열고.
어, 살아 죽었는데요?
상관없어, 공칭. 그거로 해먹는 게 진짜 없다.
오, 오, 씨. 어,
특히 구워 먹으면 더 문제 없고.
학꽁치만?
아니, 다 넣어.
타나요?
여기다 살림망으로 다 옮길 거라니까, 지금.
음. 와, 볼락 형님.
아니, 죽었어, 그거.
음.
물 더 바깥으로.
이렇게 들어오나요?
몰라. 지금 물이 이렇게 온다.
음.
아까 이리 올렸는데, 갑자기.
못 내려가나 이게? 어, 내려가신다. 뭐지? 아, 물 차면은 들어오지는 못할 것 같은데, 어, 여기 히트. 어, 나이스.
이야, 오, 총볼. 총볼입니다. 와. 아, 여섯 시인가 다섯 시 조금 지났는데 이제 맞배가 들어왔어요. 맞배 타고 이제 나가면은 저희도 이제 텐트를 칠 자리를 이제 봐야 되는데, 보니까 정자도 하나 있는데 저 안에도 이제 텐트하고 취사 금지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냥 진짜 말 그대로 길바닥에 어 텐트를, 텐트를 치든가 아니면 길바닥에 어 백패킹 어 장비를 꺼내서 어 길바닥에서 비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개 나와, 네 개.
네, 네 개. 이거 이소룡 그거 할 때 무기 그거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기준이 되면은 완전 철저가 돼.
예. 여긴 여긴갑다. 요건갑다. 그죠? 요거는 위로.
응, 위로.
예.
그쵸.
위로. 예.
그래가지고, 뒤로 약간, 일로, 내 쪽으로 당겨 와야 된다, 약간.
예.
그래, 그래. 됐고. 요거 안 된다 하자.
우와. 사이즈 크다. 오, 전갱이. 오, 신선하다, 진짜, 애들. 아, 오늘 이게 카메라를 못 찍어가지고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아, 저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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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뼘 사이즈, 한 뼘 사이즈. 와.
아니면 작은 거는 집어넣어.
음, 음.
이게 많다.
너무한데? 너무 많이 잡지.
학꽁치 많다니까, 지금, 봐라. 이거 작은 거는, 살아있는 거 작은 거는 방생해라.
그럼 구워, 구워 먹자, 그냥. 구워 먹자. 저, 쟤도 살아있네. 아, 김밥을 먹어버려가지고. 미리미리 청소. 대충 닦아. 음. 오뎅탕을 준비할까, 형님? 이거 먹었는데 아침 막 설사하고 막 화장실도 없는데 뭐.
튀김 소스 들어도
네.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낫다.
아,
작은 거는 리한 방식이고.
봉지는 나중에 쓸 것 같은데? 이거는?
쭈, 난 이렇게. 쭈. 아, 아니요, 너무 잘 썰었어. 음식 왔습니다. 아, 아, 고생했습니다, 형님. 어우.
나는 해도 필요 없다, 주인이.
음, 주인아 고생했다, 야.
지난, 지난번에 주인이
태어나서 또 연화도라는 곳도 와보고 참.
끓이면 된다.
술 먹기 전에, 어, 깨숫강, 이거 깨숫강.
야, 깨 들고 왔더만 거짓말이구만. 그래요?
응, 깨숫강.
먹었다, 이거.
요구르트가 깨숫강 역할을, 역할을 한대요. 다 준비했다. 아, 오뎅탕에. 이거는 뭐 소주 네 병각인데? 아,
이것도 사태를 많이 해.
음,
회사에서.
많아, 양이 뭐가. 굶어 죽지는 않을 것 같아. 이거는, 이거는 거의 뭐, 백패킹이 아니고 전통 낚시가 아닌데, 생존 낚시가 아닌데, 이거는, 이거는.
책임 낚시라니까.
오늘은 많이 준비했죠, 근데.
많이 준비했지.
아, 그런가?
근데 무슨 고기가 많이 잡혔잖아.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나마 다행이지.
음. 요거는 푸푸 그냥, 어.
이걸 좀 나눈 거예요.
어, 그럼 얘도 붙자.
다 푸푸 그냥. 하나 올려보면 되지 뭐.
부가 먹어도 뭐, 나 부가 먹어도
이게 뭐라고?
이거나
이거 뭐라 그래, 이거를?
고마 가지.
고마지? 이 간, 어, 간, 간장, 일반 간장이야?
참깨, 참깨.
회간장?
해간장에
간장에다가 참기.
참깨. 음. 이야. 우와. 야, 맛깔스럽다, 진짜. 야, 이거 진짜 집에서 이래 못 먹는다, 나 진짜 나는.
일단 한 잔.
한잔 빠르피리뽕! 이거 내 소주잔.
이 원래 있는 거야.
<laughs> 이거 내 소, 이거 내 소주잔.
들고 다니지. 지난번에 까먹고 안 들고 왔다, 이거.
요거 내 소주잔.
하나라도 줄이려고.
응. 아유.
대충 짧게 그냥.
예, 대충, 대충. 아유.
야, 이 잔 오랜만에 쓴다.
아유, 고생했습니다.
야, 고생하셨습니다.
자, 고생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역시 한라산.
아, 술 달다. 한라산이지? 와.
역시 한라산.
짜잔. 한라산.
한라산이 좋아.
네, 제주도에서 먹을 수 있는 한라산은.
아이가 있네.
응.
딱 포키지 같더만. <laughs> 바로 보는 순간. 그게 접이식이라서 토끼식인데, 그게 좋다.
아.
크기도 좋고.
죽이죠. 음, 일반 해간장?
간장에 그냥 약간 버무리를 한 거죠.
음, 깨, 깨를 그냥 준비한 거야?
요즘에서는 그냥 간장에다가 깨만 이렇게 해서 먹는다 그러는데.
음,
오케이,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 한 몇 개만 넣죠.
몇 개만 넣고, 세 개만 넣고.
내가 꼽강에? 응.
뽑으려니까 뽑을 게 몇 개 안 돼.
어묵도 종류가 많더라고.
알아서
응.
어,
오뎅, 오뎅 소주 됐다, 이거. 아, 이거 천국이야, 천국. 자, 유연아 한 잔 따줄게. 야, 우리는 술로는 처음이지.
네.
음, 참 좋다. 형님은 적당히 드시네요.
이런 기회가 또
좋다. 이런 건 항상 좋아한다, 나는.
를 따라가는 것도 아니고, 아, 학꽁치는 진짜 잡을 줄 몰랐네.
건배.
그러니까 생각도 안 했다.
그니까 생각도 못했지. 근데 낚시 참 잘해, 다 보면은. 없는 채비로 그래도 다 준비해가지고 잡는 거 보면은.
잠깐만 이거 쉘터 들고 가면 되겠네.
응.
그러면 어차피 안에서 먹으면 되고.
어묵이라고.
어묵이라 했잖아.
<laughs> 아, 그래요?
어묵이가 했다고.
아, 그래요?
나는 구경이 하고.
아, 그래요? 괜찮지? 어묵, 그 오뎅하고 틀리지, 맞지? 마지막으로 또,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와. 진짜 군대 생각난다.
여보세요.
잘, 잘 자. 이것도 치우면 되죠. <laughs> 비, 비 떨어졌어, 비. 아, 진짜 큰 게 없네. 새벽인데도. 아, 철수하기 전에 지금 새벽에 하고 있는데 큰 게 없어요. 볼락은 있긴 한데 사이즈들이 형. 아, 여기가 마, 마지막인가? 빠빠빠. 가자. 다음에 또 부산군에서도 고기 잡고, 네, 좋은 소식으로 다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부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어디 낚시하러 갈, 낚시하러 갈 데 있는가 모르겠다. 아무튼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와, 양이 뭐 이거 뭐 어마어마하네. 오, 너무 많은데? 조개? 조개 먹다가 배 터지겠는데 이거?